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자, 오늘은 바깥 날씨처럼 주식시장도 좋지 못했어요. 코스피가 1.4% 급락이 나왔고 별다른 반등도 없이 계속 이렇게 종료 직전까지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지만 그래도 장 막판에 에코프로 그룹주의 상승과 함께 조금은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코스피는 제약바이오주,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 이쪽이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그 외에는 전 종목이 모두 부진했어요. 특히 반도체하고 2차전지 쪽이 좋지 못했었고 플랫폼 기업도 상당히 좋지 못했었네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반대로 장 막판에 에코프로 그룹주의 상승이 나와서 조금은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왔고 이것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제약 바이오주 쪽, 이쪽이 조금은 강했던 것 같아요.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자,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고요. 합쳐서 거의 1조 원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4거래일 연속의 순매도가 나오고 있고 4월 들어서는 공교롭게도 전거래일 동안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은 참 좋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코스닥을 보면 자, 외국인이 어제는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또 상당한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 자, 오늘 삼성전자가 2.5% 하락이 나왔어요. 하지만 외국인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고 기관만 나홀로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반대로 하이닉스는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기관은 소폭의 순매수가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삼성sdi, 어제는 한 차례 급등이 나왔지만 오늘은 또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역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고 외국인은 많은 순매도가 나왔었네요. 그리고 장 막판에 급등이 나왔던 에코프로비엠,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4월 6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하이브, SK이노베이션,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각각 매수했고 금액을 봤을 때는 크게 매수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관을 보면 기관은 한화솔루션, 하이브, 셀트리온, 현대건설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고 마찬가지로 기관도 많은 매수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어제는 미국 증시가 조금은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나스닥 1%의 급락이 나왔고 그리고 S&P 500은 나스닥보다는 덜했지만 그래도 0.25% 하락이 나왔죠. 반대로 다우지수는 조금 상승이 나왔네요. 일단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국 증시를 보면 기술주가 많이 포진해 있는 나스닥이 급락이 나왔고 다우지수라든지 S&P 500은 그렇게 크게 나빴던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보면 반도체 지수에는 많은 기술주가 포진해 있는 만큼 확실히 나스닥과 비슷하게 급락이 나왔고 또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니케이도 1.3%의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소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중국은 그냥 보합권이네요. 그래서 먼저 일단은 시장 점검을 하는 게 필수라고 생각이 돼요. 나스닥은 제가 간헐적으로 말씀을 드렸듯이 직전 고점 부근 현재 쌍봉 위치까지 주가가 올라왔다가 2, 3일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은 자연스럽다고 말씀드리겠고, 물론 표면적인 이유는 존재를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고용지표를 두 가지로 발표를 하거든요. 한 가지는 미국 ADP라고 하는 민간 부분에서 발표하는 고용지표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지표까지 이렇게 두 가지를 발표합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민간 부분 고용지표를 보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예상을 했던 것이 고용 증가율이 21만 명이었거든요. 지난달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14만 5천 명이 나오면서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자, 그런데 최근의 시장 흐름을 보면 오히려 고용이 좋지 않게 나왔을 때 이때가 연준의 금리 인상이 조금은 자제가 될 것이고 그런 부분에 시장을 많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시장이 기대를 했던 대로 고용이 좋지 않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다시 한번 대두가 되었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기사를 봐도 고용지표 부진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 이게 시장을 조금은 눌렀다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이건 단지 표면적인 이유를 찾기 위해서 언론사에서 주제를 찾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단지 기술적인 부분을 본다면 한 3주 정도 또 시장이 다이렉트로 올라왔단 말이죠. 그리고 직전 고점하고 이렇게 맞닿은 만큼 한 번쯤은 눌러줄 때가 왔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스닥만 그런 게 아니고요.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먼저 코스피의 차트를 보면 2500포인트, 여기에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런데 조금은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를 고점으로 해서 한 차례, 두 차례, 세 번, 네 번, 지금이 다섯 번째 돌파하지 못하고 맞고 내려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관점에서 본다면 과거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파하지 못했었던 의미 있는 가격대라고 볼 수 있고, 또 2500이라는 것이 상징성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주식을 할 때도 1000원이라든지 10,000원, 10만원 그 단계가 조금은 상징성이 있는 만큼 분명히 과거의 저항선을 쉽게는 돌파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빠지는 내용에 대해서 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지금의 위치를 먼저 확인해보고 많은 참여자들이 지금 위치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번이나 2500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했다는 것은 지금 2500포인트 근처에서는 매물이 나올 가능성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고, 평소보다 그런 회피 물량들이 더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은 참조로 말씀을 드리겠고, 다만 제가 어제 삼성 SDI를 예시로 말씀을 드렸듯이 어떤 저항이든 지지선이든 계속 터치하면 터치할수록 돌파 혹은 붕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이 다섯 번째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과거하고 다르게 다시 2500포인트를 터치하는 이 간격이 줄어든다면 그때는 정말로 돌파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지수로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이것과 비슷한 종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과거에 생각나는 게 두 개 종목이 있거든요. 자, 첫 번째로 LG에너지솔루션. 이 종목도 과거 22년을 보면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약 45만원 부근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네 번째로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서 그때는 확실하게 돌파가 되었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이것도 상장 당시에 한 17만원 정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크게 세 번 정도 저항을 맞고 주가가 돌파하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조금 전에 종목과는 다르게 코스피 지수와 마찬가지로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그 저항을 터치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크게 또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00% 이게 모두 다 적용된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지금의 시장 시점을 봤을 때는 어제 언론사에서 경기 침체 우려감을 나타냈어도 역설적으로 고용이 생각보다 좋지 않다면 남아있는 연준의 금리 인상도 한 번 내지는 지금 두 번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이게 두 번이 아닌 한 번이 될 가능성도 있고 그건 또 시장의 호재로 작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시점들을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2500포인트를 돌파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만약에 정말로 2500포인트라는 상징적인 위치를 돌파한다면 대형주 위주로 숏 커버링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반도체 업종이라든지 또 2차전지 그리고 대부분의 대형주들이 약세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절대 지금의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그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내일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새벽에 민간 부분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었다면 내일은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민간 부분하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것도 한번 관찰을 해보시고요. 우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어닝쇼크가 나올 것이다. 그 점을 먼저 생각해 보시고, 반도체 부분은 적자가 나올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DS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염두를 해두시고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주가의 하락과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번에 어닝쇼크가 나올 것이고, 또 반도체 업황이 사실 지금만 보면 굉장히 좋지 않잖아요. 하지만 외국인들의 수급을 한번 보세요.
지난 한 달 동안 3월 6일부터 오늘까지 봤을 때 외국인이 1조 6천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1,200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4분기 실적 발표 당시에도 어닝 쇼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를 기점으로 주가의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이 구간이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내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외국인의 수급이 선제적으로 들어오는 만큼 이게 실적 발표 후에도 계속 들어오는지, 그렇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징적인 65,000원? 이 가격을 돌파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둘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실적 발표를 통해서 또 외국인의 매도세가 계속 나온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자칫하다가는 직전 저점까지도 마음의 문을 열어두는 것이 심리적으로 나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내일 아마 개장 직전에 잠정 실적 발표가 있을 거예요. 조금 늦는다면 개장 직후에 발표가 될 것이고, 첫 번째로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장중에 외국인의 수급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런 것도 관찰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국인의 수급을 관찰해 보는 것은 대표적으로 실시간 프로그램 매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여기 순매수 추이, 이거보다 정확한 것이 프로그램 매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참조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쨌든 오늘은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들이 연속적이지 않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